자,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삼 수능특강 영어 구 강 팔 번 마지막 문제 하겠습니다. There is increasing evidence. 점차 증가하는 증거가 있다. 무슨 증거냐? 동격이 that이죠. We are no longer governed. 더 이상 우리는 지배받지 않는다. 뭐에서? 자연의 선택에. Technology can and does. 그러니까 이건 이제 줄임말이죠. Does take와 can take인데 중복되니까 can 이하 부분은 다 뺀 겁니다. 그래서 기술이 할 수도 있고 한다 이렇게. 무엇을? Take place of biology니까 어떤 생물학의 생물학을 대체할 수도 있고 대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lead us, 이끌 수 있다. 우리를 하여금 뭐 하도록? Into a new form, 새로운 형태의 생명체로 바꿀 수도 있다. 그리고 one에 됐네. One not primarily governed by Darwin's process. 다윈의 어떤 진화론에 의해서 지배되는, 온전히 지배되지 않은 그러한 그 뭘까요? 생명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것이 생명체니까 a new form of life, a new form of life 이거의 대명사죠. 근데 부정대명사, 즉 정해지지 않은 비특정이니까 one을 쓰는 게 맞습니다. The implication of being first entity, 어떤 영향이 되겠네요. 영향. 첫 번째 entity, 존재의 영향. 어디에서? 우리 지구에서 to escape, escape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을 탈출하는, 벗어나는 첫 번째 존재의 영향은 are immense, 매우 크다. 자, 복수니까, 주어가 복수니까 쓴 거 맞죠? We have never been wholly natural creature. 우리는 단 한 번도 전적으로 자연적인 존재인 적이 없다. 그리고 and we have evolved. 우리는 진화해왔다. To be, to be increasingly artificial. 인위적인, 인위적으로 진화해왔다. 점차 점차. Even if we should want it. 우리가 그것을 심지어 원한다 할지라도 escape from technology. 기술로부터 탈출하는 것을 원, 그 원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is no longer possible. 더 이상 불가능하다. It may in fact, 실제로 그것은 that 이하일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Technology has escaped us. 실제로 기술이 우리를 탈출했을지도 모른다. 벗어났을지도 모른다. 예를 들면 the inertia, inertia, 관성을 얘기하는 거죠. 관성. inertia, inertia.
전체 시스템, technological civilization, 기술 문명의 전체 시스템의 관성이 by now, 현재 so immense, 너무나 거대해서 the sort of choice, 일련의 일종의 선택들, 자, 남기고 있는 선택들. 그럼 뒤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없죠. 목적 없으니까 지금 이건 능동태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능동태가 아니라 남겨진이라고 해석을 해야 자연스럽겠죠. 남겨진 선택들, 누구에게? 우리에게 뭐 할 수 있도록 to make in the future, 미래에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남겨진 몇몇의 선택, 그 choice들은 are essentially, 필수적으로 trivial, 미미하다, 변변치 않다. The ride we are now on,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ride는 타는 것인데 여기서 여정, 뭐 어떤 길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한 길들은 may be unsustainable. 그래서 지속 불가능할지도 모르겠고 it may be not, 지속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이게 이제 unsustainable이 부정어이기 때문에 not을 붙여야지만 긍정이 되는 겁니다. But there are many reasons. 그러나 많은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믿는데, 뭘 믿는데? We are incapable of getting off. 우리가 내릴 수 없다는 것을 믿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다. Either we crash, 우리가 추락하거나 we continue our artificial rise, 인공적인 상승을 지속하거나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There is no soft landing. 연착륙은 없다. 어떤 방식으로? Quiet, 더 조용하고 좀 더 균형 잡힌 세상에 연착륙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세상은 무슨 세상이냐? Utopian. 유토피아라고 하죠. 그 이상향, 음, 이루어질 수 없는 어떤 그런 이상향의 soul들이니까 몽상가들 되겠죠. 몽상가들이 꿈꾸는 그런 세상에 좀 더 조용하고 좀 더 균형 잡힌 그런 세계로의 연착륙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소 어, 추상적인 내용이네요. 자, 구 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